지적 생활을 지향하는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는 세 가지 지식. 시청자분들의 구독은 제작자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영상이 기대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지적인 삶을 추구하는 여러분을 위해 오늘은 지적 생활에 도움이 될 세 가지 지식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지식들은 단순한 정보 습득을 넘어 사고방식을 확장하고 삶의 깊이를 더하는 데 기여할 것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영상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파트 일. 철학적 사고를 돕는 지식. 첫째, 철학적 사고는 비판적 시각과 논리적 분석 능력을 길러줍니다. 이는 복잡한 문제에 직면했을 때 본질을 꿰뚫어 볼 수 있게 해줍니다. 이천이십오 년에는 인공지능 기술 발전으로 인간만이 할 수 있는 고차원적 사고 능력의 중요성이 부각될 것입니다. 철학은 이러한 능력을 키우는 데 필수적인 도구입니다. 둘째, 철학은 다양한 관점을 이해하고 수용하는 태도를 길러줍니다. 서로 다른 철학적 사조를 탐구하면서 세상과 삶에 대한 다양한 해석이 존재함을 깨닫게 됩니다. 이는 이천이십오 년 사회적 트렌드인 다양성 존중과 맥을 같이하며 더 넓은 시야로 세상을 바라볼 수 있게 합니다. 실존주의 철학은 개인의 자유와 책임을 강조하며 우리가 스스로의 삶을 주체적으로 선택하도록 격려합니다. 공리주의는 최대 다수의 행복을 추구하며 사회 전체의 이익을 고려하는 윤리적 판단을 제시합니다. 다양한 관점 이해는 개인적 성장뿐 아니라 사회적 책임감 함양에도 도움이 됩니다. 셋째, 철학은 끊임없이 질문하고 탐구하는 자세를 갖게 합니다. 철학적 사고는 정답을 찾는 것이 아니라 질문을 던지고 스스로 답을 찾아가는 과정입니다. 이는 변화 피로감에 휩싸이기 쉬운 현대 사회에서 능동적으로 변화를 수용하고 새로운 가능성을 탐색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나는 누구인가? 와 같은 근본적인 질문에 대해 고민하는 과정에서 자신만의 가치관을 확립하고 삶의 방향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파트 이. 본질에 대한 지식. 첫째, 본질에 대한 지식은 현상의 이면에 숨겨진 근본적인 원리를 이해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겉으로 보이는 트렌드나 유행에 휩쓸리지 않고 사물의 핵심을 파악하는 능력은 정보 과잉 시대에 더욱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김난도 교수가 강조한 작고 현대 지향적인 것의 부상 이면에는 불안정한 경제 상황 속에서 현재를 중시하고 소소한 만족을 추구하려는 심리가 있습니다. 이러한 통찰력은 개인의 소비 패턴뿐 아니라 사회 전체 흐름을 이해하는 데에도 필수적입니다.
둘째, 본질에 대한 지식은 불필요한 정보의 홍수에서 벗어나 중요한 것에 집중할 수 있게 해줍니다. 본질을 안다는 것은 무엇이 중요하고 중요하지 않은지를 구분하는 능력과 같습니다. 이는 시간과 에너지를 효율적으로 관리하고 삶의 우선순위를 명확히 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내향성 경제의 부상은 단순히 집에서 시간을 보내는 트렌드를 넘어 개인의 심리적 안정과 자기 성장에 대한 욕구가 커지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본질을 파악하면 자신에게 진정으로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깨닫고 불필요한 소비나 활동을 줄일 수 있습니다. 셋째, 본질에 대한 지식은 변화하는 환경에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는 능력을 길러줍니다. 겉모습은 끊임없이 변하지만 본질은 쉽게 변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본질을 이해하고 있다면 변화하는 상황 속에서도 핵심을 놓치지 않고 적절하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 디지털 아바타가 개인 브랜딩 도구로 자리매김하는 현상 이면에는 자신을 표현하고 소통하고자 하는 인간의 기본적인 욕구가 존재합니다. 이러한 본질을 이해한다면 새로운 기술을 효과적으로 활용하여 자신을 드러내고 다른 사람들과 연결될 수 있습니다. 파트 삼. 예술과 문화적 지식. 첫째, 예술과 문화적 지식은 우리의 감수성을 풍요롭게 하고 세상을 더욱 다채롭게 경험할 수 있게 해줍니다. 예술 작품을 감상하고 문화를 이해하는 과정에서 새로운 시각과 영감을 얻고 삶의 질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소셜미디어에 대한 회의감이 증가하는 현상 속에서 예술과 문화는 진정한 아름다움과 가치를 발견하고 정신적인 만족을 얻을 수 있는 대안적인 경로를 제공합니다. 둘째, 예술과 문화적 지식은 타인과의 공감 능력을 높이고 소통을 원활하게 해줍니다. 다양한 문화적 배경을 가진 사람들과의 대화에서 예술과 문화적 지식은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는 글로벌 사회에서 필수적인 역량이며 더 나아가 사회적 갈등을 해소하고 공동체 의식을 함양하는 데에도 기여합니다. 기후 변화에 대한 인식이 변화하고 투자가 증가하는 상황에서 예술은 환경 문제에 대한 공감대를 형성하고 지속 가능한 미래를 위한 행동을 촉구하는 강력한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셋째, 예술과 문화적 지식은 창의적인 사고력을 향상시키고 새로운 아이디어를 떠올리는 데 도움을 줍니다. 예술 작품은 기존의 틀을 깨고 새로운 시각을 제시하며 우리의 사고방식을 확장하고 혁신적인 아이디어를 떠올리는 데 영감을 줍니다. 하이엔드 가구에 대한 관심이 증가하는 현상 속에서 예술적인 디자인과 장인 정신은 단순한 소비를 넘어 개인의 개성을 표현하고 삶의 공간을 풍요롭게 만드는 요소로 작용합니다. 예술과 문화는 우리에게 새로운 가능성을 제시하고 더 나은 미래를 창조하는 데 기여합니다.
오늘 우리는 지적 생활을 지향하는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는 세 가지 지식, 즉 철학적 사고 본질에 대한 지식, 예술과 문화적 지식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이러한 지식들은 우리에게 비판적 사고력, 통찰력, 창의력을 길러주고 풍요롭고 의미 있는 삶을 살아가는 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 이천이십오 년에 급변하는 사회 속에서 이러한 지식들은 우리를 지혜롭고 유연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